여행. 듣기만 해도 설레는 이 단어. 여러분들도 여행을 좋아하시나요? 얕은 결핍은 취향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. 누가 그런 말을 했냐고요? 제가요.
이게 바다야. 너 이렇게 물 많은 거 처음 보지? 아이고, 씨, 조졌다. 씨. 어이씨, 조졌다.
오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다를 가본 17살 막내의 이야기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바리바리 짐을 쌌습니다.
막내야, 한번 떠나볼까? 넌 뭐야?
괜히 한 번씩 불러주는 거 참을 수 없습니다.
넌 뭐야? 너 산책 가는 줄 알고?
산책 가는 줄 알고 잘 따라오지만 막내는 멀미가 굉장히 심합니다.
아니야. 이제 출발하는데 우리 막내가 힘들다고 그러네요. 이름은 막내인데 올해로 이제 17살이에요. 17살. 근데 얘가 한 번도 바다를 본 적이 없어요. 저희 부모님도 얘를 바다를 꼭 보여주고 싶었는데 멀미가 너무 심하니까 애가 막 뭐 차를 못 태우는 거예요. 그건 어떡해, 이제 내가 해야지.
그렇게 한참을 달리고 있는데 차 옆으로 이상한 덩어리 하나가 지나갑니다. 저거는 왜 저러고 다닐까요? 일정 거리를 두고 기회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도로를 가로질러 넘어갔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몰라서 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
아, 새끼마. 저거 버려진 애인 줄 알고 따라가서 잡아서 어떻게 좀 조치를 취하려 했는데 알고 보니 저 건너편에 가게에 사는 강아지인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, 씨. 겁나 뛰었네, 씨. 놀래가지고. 이런 촌에는 이게 문제예요. 이게 강아지를 자꾸 풀어놔. 그러니까 애들이 이 도로도 안 보고 계속 뛰어다니지. 아, 놀래라, 씨. 아, 좀 많이 뛰었어요, 진짜. 아, 미안하다. 너나 신경 쓸걸. <laughs> 내 옆에 있는 애나 신경 써야 되는데. 아유, 정작 내 주변을 돌아보지도 못하고. 후딱 가보자고요.
오늘의 목적지 동막해변입니다.
도착했고요. 우리 이 녀석이 이 바다를 처음 보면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하네. 한번 가볼까요? 막내야, 저 보여? 저 바다야. 너 처음 보지? 이 촌놈 새끼. 응? 내가 니 구경시켜준다. 어때, 어때, 어때? 막내 기분 좋아? 어?
바닥도 바람도 소리도 모든 게 처음일 텐데 그래도 좋아 보이네요. 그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같이 시간을 보냈습니다.
그 왜 먹어 거기를? 그 왜 먹어? 짠물인데. 아이고, 씨, 조졌다. 씨. 어이씨, 조졌다.
잘 놀고 있다가 막내가 한쪽을 유심히 바라보더라고요. 거기에는 작은 강아지와 귀여운 공주님이 같이 뛰놀고 있었습니다. 우리 막내도 몇 해 전만 해도 저렇게 잘 달렸었는데 저희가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을 바라보면 가끔 추억을 회상하듯이 우리 막내도 그런 걸 느낀 게 아닐까요?
산책할 만큼 했으니까 평탄화 하고 이제 막내 좀 편하게 쉬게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자자자자자자자. 이거는 일단은 오차차차차 오차차차차 오차차차차차차차.
저는 여행을 참 좋아하지만 항상 하는 버릇이 있습니다.
에어매트를 안 가져왔어요. 아, 자충 매트를 안 가져왔어요. 내가 여기에 이렇게 누울 수 있을까? 이렇게? 이렇게? 이러고 잘 수 있을까? 아, 좋네. 어씨, 좋은데요?
창문 가리개. 평탄화 세팅이 완료되었고요. 아, 이 정도면 오늘 완전 꿀잠이지. 아, 좋습니다. 일단은 오늘 제가 밥다운 밥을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밥을 좀 사러 가야겠습니다. 뭐 맛있는 거 좀 포장해 와서 먹든 뭐 편의점에서 맛있는 걸 사든 해서 좀 뭐 좀 먹어야겠어요. 너무 배고파서.
여기 막내 물물아. 이놈이 약간 목말랐는지 자꾸 그 바닷물을 먹어가지고.
노을이 너무 예뻐요.
이런 순간을 위해서 사진기를 들고 다니는 거죠.
아, 네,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의 밥은 햄버거입니다. 맛있다.
날이 추워가지고 난로를 틀었습니다. 살고 싶어서 문도 열었고요. <clears throat> 안전하게 공기만 좀 데피고 끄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엄청 따뜻해진다. 금방 훈훈한데요? 공기가? 이 정도면 더 추운 데 가도 할만하겠다. 벌써 고생할 생각하고 있어. 맛있다.
막내야, 쉬하러 갔다 오자. 쉬. 쉬 한 판 할까? 쉬. 가보자구. 쉬하러 한 판 가보자구. 어? 이쪽 벽으로 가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이, 그거 위험하다, 위험하다. 씨, 일로 와봐. 씨. 아이, 장난하나, 씨. 막내는 이제 늙어서 못 뛰어서 괜찮은데 강아지는 절대 폭죽 근처에 가면 안 됩니다.
이제 머리 한번 감아볼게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. 차박할 때 진짜 너무 편해.
이게 끝이라고 이게.
얼마나 간단해. 이것도 지금 이러고 이제 원래 젖은 수건으로 하라고 돼 있는데 알바노.
이걸로 썸네일을 할 걸 그랬습니다. 오늘은 시간이 이제 늦어서 이만 소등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good night.
아, 굿모닝입니다. 아, 눈이 안 떠지네. 되게 잘만 했어요. 되게 잘 잤고 뭐 그렇게 춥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조금만 더 자겠습니다.
어때? 말을 해봐, 말해봐. 어? 이게 바다야. 너 이렇게 물 많은 거 처음 보지? 이런 것도 많이 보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응? 자주 못 데려와서 미안하다. 엉아야가 많이 데려오도록 노력해볼게. 가보자구. 준비하고 집에 가자, 막내야. 일로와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그렇지. 막내야, 치워볼까? 막내야, 좀 비켜봐라.
막내야, 다 왔다. 오늘도 무사히 도착. 도착. Let's go, 막내.